네, 오늘 영상에서는 트리니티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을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국내에서 진단키트 관련주가 코로나 때 이 강세를 보였는데 이 종목도 진단키트 관련해서 900만 개 테스트 대형 수주를 따냈습니다. 자, 26년도 초반까지 납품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2분기 적자에서 3분기 구조조정 이후에 50만 달러 규모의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사의 신규 파이프라인 에피캡처라는 암 조기 진단 관련된 이제 어쨌든 신기술에 집중적으로 투자가 가능해졌는데요. 그 이유가 첫 번째는 12월 연말에 자금 조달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용계약 만기 27년도 초로 연기가 되면서 상환해야 되는 돈에 대한 만기가 연장되고 신규 자금이 조달되면서 어디에 집중적으로 투자가 가능해졌다? 암 진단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동사의 움직임이 본격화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지금 프리 시장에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모멘텀으로 작용이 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난 8월이었죠. 저점 가격에서 하루 이틀 만에 400%의 폭등을 만들어낸 바가 있습니다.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고, 그리고 지금은 그 캔들을 이탈하면서 거래량 없이 눈치 보기 장세, 개미털기 구간에 위치를 해 있었는데요. 지금은 다시 과거에 거래량 터졌던 캔들의 밑꼬리 자리, 그리고 거래량 터진 캔들의 종가 라인, 그리고 종가 라인대가 이제는 1차 저항, 그리고 여기를 시초 갭으로 돌파한다면 위로는 1.9달러에서 위로 2.2달러까지 매도 유동성 구간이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 기준으로 breakdown이 발생되고 조정, 다시 저항받고 저항받고 무너졌고요. 또 윗꼬리 달고 이탈되면서 이제 윗구간에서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는 새벽 시간 1.9에서 2.2달러 구간 돌파하는지 확인하시고 돌파 못하면 꺾일 때 매도, 그리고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그리고 우상향 추세에 이어지면서 추가 상승 기록한다면 자, 과거 저항 라인인 2.8달러 캔들과 그리고 지지선이었으나 이탈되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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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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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다시 무너졌던 캔들의 변곡 구간이 3.3달러이기 때문에 단기 매물 1.92.2 돌파 체크, 뚫어내면 2.8, 돌파하면 다음 목표가 3.3달러까지 추가 폭등 시세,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전략 잘 이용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면 과거에 거래량이 그래도 좀 유입이 되고 시간 분봉상 가격 지지를 해줬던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1.3달러 부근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시장 급등 이후에 밑으로의 기준 캔들은 자, 1.3, 1.5달러 구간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이 1.3 캔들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가 단기 눌림목 구간에서 단타 대응할 수 있는 혹은 물려 있다면 추가 대응할 수 있는 변곡이니까요. 임의적으로 파동 그렸을 때 여기서는 비중 확대, 돌파하면 2.8, 3.3까지 추가 시세에 누려보는 과정에서의 우상향 추세, 트레이딩 전략 잘 활용해 나가시기 바랄게요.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아직 신고가가 한 번 더 남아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연말 산타랠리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산타랠리가 뭐냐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12월부터 1월까지 이례적으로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주는 것 같다고 해서 산타랠리라고 이름이 붙었죠. 이번 12월부터 1월 기간 동안 엄청난 상승이 나올 산타랠리의 마지막 한 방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대응하시는 분들이 이 산타랠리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종목이 오르겠지만 그중 일부는 100%, 200%가 아니라 500%, 심지어 1000% 이상까지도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 블랙록 등 글로벌 대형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늘리고 있는지를 보면 공통적으로 AI, 인공지능 키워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투자은행, 기관, 블랙록을 포함한 대규모 사모펀드들이 현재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비중이 늘어난 종목들을 선별해 분석해 보았더니 한 종목에서 글로벌 투자은행과 기관들의 매집세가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이 히든 종목은 선제적인 가격 조정을 거치며 매집했던 세력들조차 물려있을 법한 구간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은 줄어들며 매도세도 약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저점 구간에서 기관들이 다시 물량을 담는 시기가 올 텐데 바로 이때 물량을 조용히 확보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이 구간에서 물량을 확보해 저와 같이 200, 800, 1000, 1000%까지도 큰 상승을 노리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010-4369-4820으로 숫자 1 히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명, 폭등 시점, 최고점 매도 전략까지 100% 무료로 안내드리겠습니다. 2026년도에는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 계좌의 수익과 계좌의 흐름을 바꿔나가시기 바랍니다.